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친구들. 이웃나라 용왕인 저희 삼촌이 많이 아프대요. <laughs> 그래서 노리가 삼촌을 도와드리러 자라로 변신했어요. 짠! 친구들, 자라로 변신한 노리에게 힘을 줄 거죠? 다 함께 떠나볼까요? 고고고! 나뚜다뚜다.
노리야, 이렇게 먼 나라에서 자라로 변신하여 와주어 정말 고맙다. 내가 큰 병에 걸리고 말았구나. 용하다는 의원의 말을 들으니 토끼의 간을 먹으면 내가 병이 다 낫는다고 하더군. <coughs> 노리야, 너는 산과 바다를 모두 다닐 수 있으니 나에게 토끼의 간을 가져다 주거라.
네! 용왕 삼촌, 토끼 간을 꼭 가져오겠습니다.
오, 노리가 나서주니 내 병이 곧 나을 것 같구나.
삼촌, 근데 저는 토끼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사오니 토끼 그림을 그려주십시오.
그래 그래, 내가 우리 용왕 최고의 화가에게 토끼의 그림을 받았으니 자, 어서 받거라.
이? 이게 토끼라고요? <laughs> 참 신기하게 생겼네요. 삼촌, 금방 토끼를 산채로 잡아 바치겠습니다. 어, 어. 여기가 바로 육지인가? 어서 토끼를 찾아 용왕님에게 가야겠어. 나나나나나나나나. 음, 토끼는 어디 있는 거지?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음, 어디 있는 거야? 나나나나나나나나니나. 어? 저기 앉아있는 동물은 뭐지? 어디 보자. 이 친구는 두 귀가 쫑긋 나와 있고 이 친구는 목이 기네. 음, 토끼 선생이 아니군. 다른 데를 가봐야겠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저 친구가 토끼인가? 어디 보자. 음, 이 친구는 부리가 나와 있네. 토끼는 부리가 없잖아. 흠, 토끼가 아니군. 다른 데로 가봐야겠어. 나나나나나. 흠, 어? 토끼인가? 꼬리가 똑같이 작고 동글동글해. 어디 보자. 음, 귀가 길고 쫑긋쫑긋한데 이 친구는 귀가 작잖아. 토끼가 아닌가 봐. 흠, 토끼는 대체 어디 있는 거지? 나나나나나나나나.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어? 이 노랫소리는 뭐지?
깡
어? 저 친구는 누구지? 흠, 어디 보자. 두 귀가 길게 쫑긋거리며 꼬리가 작고 둥글고 깡총깡총 뛰는 모습을 보니 토끼가 맞구나. 안녕하세요. 혹시 토끼 선생님 맞소?
맞는데 누구세요?
저는 바닷속 용궁에서 온 자라입니다. 용왕님께서 토끼 선생을 육지 대표 동물로 생일잔치에 초대를 하셨습니다.
흠, 육지 대표라니 나에 대한 소문이 바닷속까지 났나 보구나. 하하하하하하.
예, 그럼요. 용궁에 가면 맛난 음식과 보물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뭐? 보물을 받는다고? 아, 어서 바다로 가자구나. 야!
예, 제가 바다로 잘 모시겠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자, 토끼 선생, 어서 제 등 위에 타시오.
그래 그래 자라야, 어서 보물을 찾으러 가자.
자, 출발하겠습니다.
우와, 자라야, 여기 되게 좋다. 그래서 보물은 어디 있는 거야? 용왕님께서는 나를 왜 육지 대표로 뽑으신 거야?
토끼 선생, 미안하오. 사실 우리 용왕님이 많이 아프셔서 토끼 선생의 간이 필요하오. 에이,
응, 뭐 하는 거야? 내 간을 먹는다고? 자라야, 너가 날 속였구나.
미안하군, 토끼 선생. 그치만 우리 용왕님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선 자네 간이 꼭 필요하다네.
아, 어쩌지? 아, 아, 좋은 수가 있다. 자라야, 자라야, 여기 앉아서 내 얘기 좀 들어봐봐.
음, 응.
글쎄, 너가 나한테 간이 필요하다고 먼저 얘기를 해줬으면 내가 간을 가지고 왔을 텐데 말이지.
뭐? 토끼 선생, 그게 무슨 말이오?
아이고, 자라 선생, 내 간을 빼가려는 동물들이 어찌나 많던지 내가 산속 깊은 곳에 내 간을 숨겨놓고 왔단 말이야. 아, 우리 용왕님 어쩌나. 아, 어떡해.
토끼 선생, 어서 간을 찾으러 가자.
그래, 간을 찾으러 가자.
자, 토끼 선생, 어서 간을 가져오시오.
알겠어. 쯧쯧, 어리석은 자라야. 간을 빼놓고 다니는 동물이 세상에 어디 있니? 흠흠, 육지에서는 내가 훨씬 빠르니까 못 잡겠지?
뭐? 뭐? 토끼 선생! 아! 우리 용왕님 어쩌나. 음, 역시 거짓말은 나빠요. 음, 용왕님이 아프신 거는 너무 속상하지만 그래도 모든 생명은 소중하니까 욕심 부리면 안 돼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우.